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앞에 보이시는 프랑스 감성 그대로 살아있는 푸조 이공칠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는 굉장히 좋습니다. 십만 킬로도 안 되는 차량, 최저가죠. 삼백만 원 초반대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아반떼, 아이서티 이런 차들보다 훨씬 더 쌉니다. 예, 지금 현재, 어, 십만 킬로도 안 되는 차량 삼백만 원 초반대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 금방 판매됩니다. 자, 어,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은 뭐 아반떼, 어, 에스엠쓰리, 케이쓰리, 아이서티 요 정도 급으로 보시면 돼요. 일 점 육, 어, 가솔린 차량이죠. 자, 아침에 일찍 지금 나왔는데 차에 이렇게 좀, 어, 이런 것들이 있네요. 날씨가 좀 추워서. 자, 후측면 모습이고, 푸조는 요 푸조만의 그런 디자인이 아주 예쁘죠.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푸조 차량이고요. 푸조는 연비가 좋고 개성이 강한, 어, 프랑스 차량이죠. 자, 삼백만 원 초반으로, 어, 구매가 가능한 푸조 차량입니다. 자, 앞쪽 아래쪽으로 이제 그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번호판도 아래쪽으로 들어가 있죠. 자, 이쪽으로, 어, 푸조 엠블럼, 귀여운 사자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헤드라이트고요. 깨끗하죠. 팔만 킬로대입니다. 자, 범퍼 괜찮고요. 예, 휀더 쪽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운전석 쪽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자, 위쪽으로는 아, 아주, 어, 넓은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어, 개방은 되지 않고 그냥 통유리로 되어 있는, 어, 썬루프이죠. 자, 뒤쪽 도어 쪽이고요. 뒤쪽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요코하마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 대로등 깨끗하고요. 자, 뒤에 푸조 마크. 자, 뒤에도 아기사자, 귀여운 아기사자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공칠 차량입니다. 자, 어, 위쪽으로는 아주 귀여운, 어, 안테나 들어가 있고요. 예, 요 푸조차는 뒤쪽 C필러 쪽 라인이 굉장히 예쁘죠. 예, 뒤쪽 휀더가 굉장히 짧아요. 그죠? 짧고 약간 해치백 스타일, 예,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죠? 예, 뒤쪽, 아, 그 요 무사고 차량인데, 어, 교환은 있어요. 어, 도어, 어, 단순 교환 두 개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미러는 도어 쪽에 이렇게 붙어 있는 아주 스포티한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차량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키로수도 좋고요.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푸조 이공칠 차량이고요. 자, 천육백 씨씨, 천육백 씨씨 가솔린 차량 엔진을 보겠습니다. 예, 지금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무사고 차량 엔진입니다. 자, 엔진에도 귀여운 사자 한 마리 들어가 있고요. 자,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도어를 오픈, 오픈했고요. 자, 실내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 모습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지는 않네요. 네, 트렁크 공간 깨끗하고요. 네. 그 다음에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반떼보다 저렴한, 에스엠쓰리보다 저렴한 프랑스 감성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키로수 좋은 이공칠 차량 삼백만 원 초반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고요. 뒷자리는 뭐 공간은 아담해요. 자, 썬팅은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시트는 가죽 시트와 직물 시트 두 가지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시트 상태 좋고요. 자, 바닥 매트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자, 어, 실내 공간이 넓진 않습니다. 주먹이 하나 딱 들어가는 정도. 주먹이 하나 딱 들어가는 정도니까, 어, 아반떼보다, 어, 실내 공간은 좀 작다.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대신에 위쪽으로, 자, 보이십니까? 개방감이 좋은 썬루프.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썬루프가 있고, 뒷자리에서 바라본, 자, 운전석 쪽 모습. 자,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모습이고요. 자, 윈도우 창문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도어 이쪽에 푸조 마크 있고요. 자, 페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모습인데요. 시트 깨끗하죠? 자, 시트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자, 탑승을 했고요. 자, 핸들에도 사자가 한 마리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 이 차의 가장 특장점은 키로수죠. 팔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지금 현재 엔진 뭐 체크 등은 들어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어, 나가면서 한번, 어, 정비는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계기판 아주 좀 아담 사이즈로 잘 되어 있고요. 어, 특별한 뭐 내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이쪽에 조그만 디스플레이 창이 있고요. 자, 이쪽에 이런 오디오, 아래쪽으로, 어, 공조장치, 에어컨 장치 있고요. 자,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 이런 단자들, 아, 이렇게 있고요. 어, 이에스피 오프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사이드 브레이크 이쪽에 있고요. 팔걸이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자, 이쪽에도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자, 대시보드 쪽 깨끗하고요. 어, 특별한 옵션은 없어요. 어, 블랙박스 이런 것도 없고 내비도 없고. 자, 이 차의 가장 특장점은, 어, 가장 좋은 거는 키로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키로수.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개방감 엄청나게 좋죠? 네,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푸조 차량, 아, 이렇게 삼백만 원 초반대로 지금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 이 영상 마치고 저 옆에 있는 <laughs> 삼공공팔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이 차도 지금 최저가로 좀 판매해 드릴 계획입니다. 어, 많은, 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